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이사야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지도자들은 주님께 반역하는 자들이요 도둑의 짝이다. 모두들 뇌물이나 좋아하고 보수나 계산하면서 쫓아다니고 고아의 송사를 변호하여 주지 않고 과부의 하소연쯤은 귓전으로 흘리는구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던 이사야는 하나님의 책망하시는 음성을 듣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책망의 구체적인 내용은 마음이 부유해지면서 신실하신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떠나 불순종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결국 자기의 욕심을 따라 불의를 저지르는 성읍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지도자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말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었던 가난한 마음들이었고 자신의 의로움보다는 하나님의 정의가 충만하고 공의가 가득했으며 순수한 은과 같고 또 포도주와 같이 순수했지만 지금은 그들의 마음이 불의로 변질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도자들의 마음이 변질된 죄목을 이렇게 나열합니다. 먼저 주님의 말씀에 반역하였고 또 도둑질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재물을 사랑하고 도움이나 이익이 되지 않는 일들은 무시하며 힘없는 자들의 사정을 살피지 않은 것입니다. 때문에 이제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이들 지도자들의 순수했던 처음 모습을 회복시킬 것이며 그들로 다시 의의 성읍, 신실한 성읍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의 책망과 심판의 메시지는 지도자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씀과 멀어진 리더들에게 다시 말씀으로 그들의 권위를 회복하게 하고 그들에게 맡겨진 성읍과 도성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시 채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부모가, 나라의 지도자들이, 교회의 리더가 주의 말씀을 붙들 때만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향해 순종하고 달려갈 때 성령님께서 붙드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충만케 채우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 삶과 가정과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기꺼이 하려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을 회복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환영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